그래서 이번 주에는 사실 김건희 여사 권익위 이슈가 굉장히 큰 하나의 축을 이뤘고 석유개발 의혹 이슈가 큰 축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대목을 좀 정리를 해볼까 해요. 우리 경향신문에서 취재한 내용을 보면 액트지오와 검증단 그리고 석유공사 이 수상한 삼각 연결고리를 찾았다라는 내용의 보도입니다. 요 보도이거든요. 이 검증단에 들어가 있는 교수들이 빅토르 아브레우 고문과 논문 공저자라는 부분이 일단 들어가 있는 거고, <clears throat> 심지어 석유공사의 그 개발팀장, 그 업무 담당자의 스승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액트지오를 왜 선정을 하게 된 거야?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아무리 따져봐도 이미 입찰 경쟁에 붙였던 회사 나머지 두 회사에 대한 이름도 나왔고 회사 규모에 대한 내용도 이미 나왔잖아요. 근데 액트지오는 1인 기업이고 결코 선정될 수 없는 작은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대형 회사들을 다 제치고 업계에서 가장 전문성 높다라는 회사를 제치고 왜 액트지오가 선정된 거야? 근데 이게 재밌는 거는 석유공사한테 물어봤더니 아니 학계풀이 좁아서 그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입장이에요. 아니지, 아니지. 그렇게 설명해서는 이미 동해 심해 이 가스전에 대한 어떤 경제성, 채산성에 대한 의구심도 너무 국민들 스스로 높은 상황이지만 이 액트지오 선정 과정 자체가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어렵게 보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과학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과학의 영역으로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법률이라는 것도 전문 영역이고요. 의료라는 것도 전문 영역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검찰 집단이나 검사들, 뭐 언론들, 뭐 이런 이제 개혁이 필요한 어떤 집단이나 이 전문 분야에 있어서 왜 국민들은 합리적인 의문을 제기하는가. 그 내용이 굉장히 어렵고 공부를 많이 해봐야 되고 우리가 그만큼의 전문성을 갖추고 꼭 알아야 그것을 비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게 아닙니다. 국회의원들은 또 언론들은 그 방향에 대한 정당성이나 공정성, 절차적이나 과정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가에 대한 합리, 정합성은 제대로 갖추고 있는가를 비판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고문이 누구고 영국의 어느 대학을 나왔고 석유업계에서 어느 정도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시추 과정은 어떻고 또 검사들이 이화영 재판에서 또 뭐 이재명 대표 재판에서 어떤 대목을 기소했고 어떤 걸 누락했고 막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알 필요가 없어. 그냥 야, 국정원이 쌍방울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대북 송금을 했다라는 게 나왔는데 그걸 공식 문건으로 만들었는데 왜 재판에 그런 건 반영되지 않아? 이거 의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무슨 민주당을 편들어주는 겁니까? 그게 이화영을 편들어주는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냥 사소한 의심도 아주 뭐랄까 인간인 이상 누구나 가질 수밖에 없는 궁금증을 토대로 해서 언론이 기사를 쓰거나 국회의원들이 질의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과정으로 절차적으로 잘못됐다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거잖아요. 어려운 영역이 아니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의정 갈등도 의료개혁 문제도 개혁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 정부가 개혁을 할 때 전문가 집단과 어느 정도로 심도 깊게 절차적 정당성을 투명성을 가지고 결정했냐, 그 근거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근데 의대 증원 문제도 과학적 근거가 없이 밀어붙였기 때문에 아, 의사들이 불만 가질 수 있겠구나. 다만 집단 휴진은 잘못된 거지 라는 합리적 비판이 국민들 사이에선 가능한 것이고, 액트지오 검증단 석유공사 이 동해 석유 개발 이슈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절차적 정당성 지금 나와 있잖아요. 응? 절차적 정당성, 이 입찰부터 검증단 선정 그리고 결과 분석, 이 모든 이 절차의 공정성과 투명성이 없다는 거잖아요. 수상하다는 거잖아. 그리고 자료를 달라고 하면 비공개로 돌려놓거나 자원 안보, 영업 기밀이라는 이유로 국민들에게 공개를 하지 않잖아요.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우리 국민들의 세금이 앞으로 1조 넘게 쓰여질 사업에 대해서 석유공사와 산자부가, 우리 정부가, 우리 정부 측이 이 자료를 공개할 수 없다? 기밀이다? 안보다? 장난해요? 어디서 개가, 죄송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졌어. 진짜 죽을라고. 아무튼 <laughs> 아니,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좀 급발진이 되는데, 그래서 보면 이 경향신문의 보도는 더불어민주당의 김원이 의원이 확보한 자료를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업개발 동해 탐사팀장 A씨 등 석유공사 관계자 2명이 실제 아브레우 고문의 자택을 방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이러이러한 석유 탐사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찰을 맡기는 거죠. 입찰을 해보고, 그죠? 근데 2023년 2월에 실제 분석 의뢰가 맡겨지는 그런 시기인데 2022년 11월 20일부터 27일 사이에 이 아브레우 고문을 만나러 간다는 거예요. 그 인물들도 그렇고 그 시기도 그렇고 석유공사에서 실제 액트지오에게 맡기는 과정에서 다 드러난 게 있잖아요. 액트지오는 그때 당시에 무자격자였다는 점.
무자격자한테 가가지고 석유공사 <laughs> 직원들이 이런 프로젝트를 설명하고 입찰을 해라. 이런 식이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나요? 최종적으로 3개의 업체를 대상으로 맡겼는데 그 중에 하나가 select이 된 게 액트지오인 거잖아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액트지오는 그때 세금이 체납돼 있었고 법인 자격이 정지돼 있었고 무자격자에게 찾아가서 이런 일을 벌였다라는 점. 근데 뭐냐? 왜냐? 해외 검증단에 미국 텍사스 대학 오스틴 캠퍼스 잭슨 지구, 이름도 졸라 길어요. 거기에 보면 데이비드 모릭, 세르게이 포멜, 코넬 올라리우 이 세 명이 포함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 명은 결국 아브레우 고문의 논문 공동 저자였다. 이거 일단 확인이 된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이게 확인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석유공사 담당자가 아브레우 고문과의 이 다수의 학술 컨벤션도 함께 참석한 사이가 되고, 이 검증단의 교수는 석유공사 해당 담당자의 스승이고, 그러니까 지들끼리 다 해먹은 거야. 해먹었다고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법적으로 문제가 되나? 아니야. 해먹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 정말 우리 국민들이 납득이 갈 만한 전 세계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기업, 그 두 곳을 패싱하고 액트지오를 선정한 배경에는 이런 대목이 있었다라고 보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마치 지금은 이런 어려운 뭐 사람에 대한 이름 빼고 그리고 관계성을 빼더라도 여러분들이 딱 듣기에도 굉장히 수상하잖아요. 아, 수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석유공사가 나서서 마치 액트지오의 법률 대리인 마냥 다 일일이 해명을 해주고 있어. 세금이 체납된 기업을, 법인 자격이 정지된 회사를 계약한 것에 대해서는 산자부 차관이 죄송한데 몰랐다 정도로 퉁치고 넘어가고, 석유공사는 법인 공시 사이트에서 3월에 복귀가 된다라는 설명을 얘기하지만 정작 의뢰를 맡기러 갔을 때부터 분석 의뢰를 개시한 시점까지도 액트지오는 무자격자였어요. 이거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 국가계약법을 보면 이 증명서를 다 구비하게 되어 있는데 세금을 한 푼이라도 체납하면 이런 거 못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실제 국가계약법상 이거를 패싱하고 계약을 했을 때는 국고손실죄와 이 배임 혐의가 적용될 수 있어요. 이 해당 공무원에게는. 어쨌든 누군가가 이거를 시킨 사람이 있을 거니까 직접 행동에 옮긴 사람과 시킨 사람, 그리고 이 큰 기획을 짠 사람을 찾아내서 고발해야 됩니다.
국가계약법상 국고손실죄 그리고 배임 혐의로 고발을 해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제가 지난주 수요일 라이브에 소개해드린 대로 전문위원이 나와가지고 액트지오 기자회견이 있었을 때 그분은 바리스타 자격증 따면서 은퇴 준비하던 분입니다. 그분이 6월 7일 기자회견에 나와서 액트지오가 이렇게 훌륭한 회사고 석유공사가 이만큼 준비했고 석유 매장 가능성이 이 정도쯤 되고 어떤 광구에서 이미 탐사를 끝냈고 유망성이 도출됐다라는 그런 결론을 발표한 바 있어요. 근데 그것도 하는 해명이나 설명마다 거짓말이거나 사실과 다르죠. 왜냐하면 우드사이드가 이미 장기간 탐사를 통해서 내놓았던 결론과는 완전히 배치된 해석을 지금 내놓고 있기 때문에 그 보고서를 무시했거나 그 보고서를 반영하지 않고 지들끼리만 여기가 유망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석유공사와 액트지오가. 이제 그 대목은 여러분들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석유공사. 요거 국정조사 및 특검 필요합니다. 이건 카르텔을 넘어서 이게 또 한탕 해먹으려고 하는 사이 아닌가. 그리고 이언주 의원도 방송에 나와서 하신 얘기입니다만, 요건 이제 합리적 의심이니까 석탄공사가 이미 빠그러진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석탄공사는 회사가 지금 사실상 적자이거나 자본잠식 상황이거나 회사가 어렵겠죠. 석탄광산에 대한 개발을 촉진시키거나 이미 사양산업이 되어버린 이 석탄산업에 대해서 석탄공사가 공기업 경영평가에서도 여전히 최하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조직의 운명이 미래에는 너무 걱정되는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미래에는 사라져버릴 회사가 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석탄공사는. 그러면 이 조직이라는 특성, 기업이라는 특성은 자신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미래 먹거리를 찾아가거나 아니면 현재 자신들이 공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부처를 상대로, 정부를 상대로 해서 이 공사가 살아남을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카르텔, 이거를 빼앗기고 싶지 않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선배 국회의원에게 로비를 하든 아니면 정부 부처에 있는 선배에게 로비를 해서 특정 사업을 따낸 다음에 그것을 자신들의 미래 산업으로 키워가거나 아니면 자신들 직원들을 월급은 줘야 되니까 회사의 먹거리로 만드는 거죠. 근데 석탄 산업은 그렇다 치더라도 석유공사도 여전히 많은 적자를 쌓아왔고 자본 잠식 상황에 있었다고 하잖아요. 이제 그런 걸 보면 석유공사도 이번 정부 들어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이나 친환경 기조로 돌아서려고 했던 문재인 정부를 지우고 다시 원전 산업이 윤석열 정부에 부활하는 걸 보면서 이때다! 우리도 이때를 틈타서 뭔가를 하나 큰 일을 벌여야 된다. 미래 먹거리 사업을 찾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집념이나 의지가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석유공사는 정부 내 라인을 통해, 부처 내 라인을 통해 하나의 사업을, 프로젝트를 만들어보자라는 기획을 했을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의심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기가 막히게 들어맞아가는 과정 같아요. 저도 맨 처음에 이제 설마 국민들 세금을 쓰는 일인데 이런 억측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었는데 가만 보니까 실제로 석유공사는 산자부와 또 산자부와 석유공사는 긴밀하게 어느 정도 소통을 했고, 석유공사는 대통령실 혹은 대통령 주변의 어떠한 라인을 토대로 해서 상임감사가 석유공사에 찾아오셨고, 상임감사와 함께 석유공사가 미래에 뻗어나갈 수 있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기획을 해본 건 아닐까라는 의심까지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 보면 마피아라고 하잖아요. 원전 마피아, 원전 카르텔. 그러니까 요 대목에서는 석유 카르텔, 가스 카르텔, 자원 카르텔, 이 윤석열 정부 내에 검사 카르텔과 붙어서 요 일을, 요 프로젝트를 꾸며낸 것은 아닐까? 라는 의심까지 해보는데 뭐 너무 억측은 아닐런가. 그래서 조사해봐야죠. 요 사안은 요대로 있으면 안 되는 것 같고요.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여러 의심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국회가 이제는 일을 좀 해줘야 된다라고 봅니다. 국회가 나서야 될 타이밍이라고 보고요. 사실 온갖 음모론이 나오는 이유는 결론적으로는 전 뭐 대통령 때문이라고 보죠. 이거를 이제 발표하는 순간 반드시 이 일은 되어야만 하는 프로젝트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는 뭐 석유공사에서 발표를 하거나 하면 석유공사가 원래 추진했던 시추 사업 중에 하나 정도로 국민들이 인식을 해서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부담이 없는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까지 크게 의혹이 번지지 않았었겠죠. 근데 뭔가 우연의 일치처럼 대통령이 이거를 발표해버리고 또 천공이 등장하게 되니까 공교롭고 의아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국정 지지도가 굉장히 낮은 상황에서 이거를 또 발표해버리니까 쓸데없는 의심을 사게 되고 대통령이 또 이걸 또 발표해버리니까 신뢰를 할 수 없는 국민들이 이 사안을 더 의심스럽게만 보고 있는 것이죠. 공무원 내부에서는, 공직사회 내부에서는 대통령이 발표를 했기 때문에 대통령의 발표를 뒤집을 수 없는 하위직 공무원들은 그저 이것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되게 만들어야 되는 막중한 책임감을 갖게 된 것이죠. 예, 뭐 얘기하다 보니까 이건 뭐 끝도 없는 사안인데, 제가 예전에 뭐 작은 사업 같은 것들을 하나 매만지면, 제가 뭐 사업을 실제 한 건 아니고 선배님들 사업을 도와드리면서 정부에 입찰을 넣게 되잖아요. 뭐 경제 수의 계약을 받아본 적은 없고요. 경쟁 입찰을 하나 받으려고 하더라도 세금 완납 증명서는 필수 자료예요. 그리고 떼야 될 자료가 굉장히 요구하는 자료가 많아요. 막 굉장히 막 두께가 한 이 정도 막 될 정도로 세금 완납 증명서부터 해서 여러 가지 그 자료를 회사의 그 속사를 벗겨내듯이 모든 자료를 다 요구를 합니다. 정부 부처에서 다 요구하거든요. 그래서 뭐 국세청에 가서 뗄 것도 많고 이것도 뗄 거 많고 저것도 뗄 게 많아가지고 사소한 입찰 하나 받을 때도 제가 자료를 그렇게 많이 뗐었는데, 하다못해 사단법인이 되거나 단체 하나 마련할 때도 시청 가서 뭘 떼고 국세청 가서 뭘 떼고 자격증명서 뭘 떼고 뗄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확인할 서류만 한 수백 가지거든요. 근데 지금 이 회사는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4년 동안 세금을 안 냈고 그 납세증명서도 없고 자격이 정지된 상황에서 그 시추공 하나에 1,000억 원, 5천억이 이제 넘게 들어갈 거고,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한다고 치면 1조가 넘는 거잖아요. 그러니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것이고, 이미 우드사이드라는 회사가 15년 동안 유망성 있는 광구를 찾기 위해서 1차, 2차에 걸쳐서 장기간에 걸쳐서 이 사업 전망성을 타진을 해봤는데, 이 우드사이드 에너지는 2007년부터 활동을 했으니까 말씀드린 대로 15년 동안 찾았던 거죠. 근데 한 개도 못 찾아서 가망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고요. 근데 액트지오가 불과 1년 만에 그런 유망성 있는 광구를 대한민국에서 7개를 찾았다고 발표를 해버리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도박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유망성 있다라고 얘기하면 그 석유나 가스가 다량으로 매장돼 있다라고 추정하는 그런 광구를 얘기를 하는 건데, 심각하죠. 뭐 홍게, 대게, 오징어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다 우드사이드는 가망이 없다라고 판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액트지오는 결국 약 1년 만에 140억 배럴의 매장 가능성을 발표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아마 이번 주를 넘어서 다음 주까지도 살아있을 거고요. 국회가 이제 막 출발을 했기 때문에 어제 추미애 의원은 의원실에서 주최하는 토론회도 가졌고 각 의원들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언론사들도 하나하나 밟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이거를 뭐 이제 경쟁 입찰이라고 계속 표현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사실상의 수의계약이라고도 봐요. 왜냐면 이미 다른 업체들 이름이 등장했잖아요. 한 3개 정도의 업체에게 맡겨서 액트지오가 된 거다. 그러니까 이게 경쟁 수의계약이 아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접 찾아가서 설명하고 법인 자격이 없는데도 계약을 해주고 실제 석유공사가 지급한 돈으로 세금 체납 부분을 해결했다고 한다면, 그것이 드러난다면 이거는 없는 법인을 석유공사가 CPR로 되살려가지고 법인 자격을 부여해서 계약을 한국과 맺게 하고 분석 의뢰를 맡긴 것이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는 뭐 사실상의 수의 계약이 맞는 것이죠. 이거를 뭐 경쟁 입찰이라고 보기가 전 좀 어렵다고 보고요. 그리고 기자회견에서도 나왔습니다만 아브레오 박사는 이 양반 포항 앞바다에 가본 적이 <laughs> 없는 사람입니다. 이분은 실제 거의 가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갔냐 안 갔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데이터를 놓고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 지금 이 얘기잖아요. 뭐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 업계의 특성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하면 될 일이지 꼭, 꼭 거기를 가봐야 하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저도 사실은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 중요한 건 꼭 그게 아니었다 하더라도 우드사이드라는 회사가 15년 동안 했다는 겁니다. 실제 그 회사는 가봤을 거 아니에요. 15년을 했는데. 그리고 자신들이 투자 대비 경제성이 낮다라는 판단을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조광권을 석유공사가 50, 우드사이드가 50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면 자기들도 자기 비용을 어느 정도 들여서 여기를 탐사해보고 사업성이 낮다면 철수하는 것인데 우드사이드가 15년을 해봤는데 액트지오가 1년 만에 포항 앞바다를 가보지도 않고 그 심지어 우드사이드가 분석한 자료 2차 자료는 보지도 않고 판단했다? 아, 이거는 뭐 이명박 정부 당시에 우리가 목도했던 자원 외교의 허상을 보게 하는 것이죠. 그때 거의 많이 잡으면 20조, 18조고요. 적게 잡아도 10조예요. 그리고 그때도 석유공사가 하베스트라는 유명한 회사 있죠.
캐나다 회사인데 자원개발업체 하베스트랑 계약을 맺어가지고 4조 계약을 했나 처음에? 석유 부분을 한 4조 계약을 했다가 그거 폭망하고요. 그 뒤에 또 뭐 7조 원을 손해를 봤나? 그래서 엄청난 실패를 석유공사가 거뒀던 회사입니다. 몇 조 원을 날려버린 거죠. 이것도 다 우리 세금인 거고요. 그러니 감시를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근데 이것밖에 제가 이제 그 이명박 당시의 자원 외교의 허상을 몇 가지로 이제 구분해 놓은 거를 제가 봤는데, 석유만 있는 게 아니고 뭐 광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국민적 의혹이 이렇게 커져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좀 더 설득이 필요하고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될 의무가 석유공사와 산자부에 있는 것이죠. 이게 초기에는 좋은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석유공사가 자본잠식이고 적자 상황이어서 회사를 살려보려고 대규모 프로젝트를 검사 카르텔과 이 석유 카르텔이 획책해가지고 회사를 한번 살려보려고 국민들 세금을 탕진하기 위한 대국민 사기극을 한 번 더 벌이는 거다. 이런 억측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좋은 의미에서 시작한 일이 이미 대통령의 발표로 호랑이 등에 올라타 버렸고, 호랑이 등에 올라타 버린 이상 내려올 수가 없다면 적어도 그 과정은 좀 투명했으면 좋겠다. 왜 액트지오였는지, 그 과정엔 문제가 없었는지, 그리고 노르웨이 시드릴사와 이미 시추 계약을 맺었고 올해 12월에 시추공을 한 공이라도 뚫을 예정이라면, 적어도 1,500억을 쓸 예정이라면 그때까지 우리가 확인할 시간은 반년은 남아있잖아요. 그 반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동안 비공개로 돌려놓은 자료에 대해서 국회가 자료 요구를 하고 불신과 의혹이 더해진 지금의 이 상황을 그저 정치적 위기를 돌파할 만한 수단으로 이걸 쓸 게 아니고, 예? 대통령님, 이걸 그렇게 쓸 게 아니고 천문학적인 예산이 들어가는 걸 그저 전 국민 25만 원 지원 예산을 하기 싫어서 야당의 제안을 거절했다라면 1,500억 원 내지는 1조를 아끼는 것도 대통령의 의무다. 지금 부산 엑스포도 망쳐버렸고 잼버리도 망했고 internationally하게 우리 President 윤께서는 대국민 신뢰도, 신임도가 땅바닥으로 추락한 상황에서 어느 때보다도 더 큰 사고를 치려고 하고 계세요. 그럼 이거는 이제 막을 수 있는 수단은 저기 입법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 의견에 동의하는 국민의힘은 좀 들어와서 좀 따져보시든지, 밖에 나가가지고 그저 산유국 되는 거 싫어요? 아니 이게 모든 논란이 모든 논란이 불거지면 대응 방식이 다 그런 식이에요. 아니, 산유국 되는 거 싫어요? 아, 누가 싫다 그랬어? 아니, 의사들 늘어나는 거 싫어요? 아니, 누가 싫다 그랬냐고. 아니, 김건희 여사가 디올백을 좀 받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모든 이 해명과 반박이 너무 뻔뻔하단 말이에요. 권익위에 대한 얘기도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게 참 오늘 뭐 얘기하다 보니까 끝도 없는데, 어쨌든 동해 석유 개발 의혹 요거는 아직 살아있는 이슈여서 다음 주까지는, 다음 주 뭐 지나서까지도 언론의 보도를 더 많이 주시해 보고 새로운 내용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